안녕하세요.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트레이너 이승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번 시간에 인사드렸던 필라테스 강사 김나은입니다.
지난 시간에 우리가 거북목 교정 운동에 대한 스트레칭법을 알아봤는데요. 이번에는 좀 근력 운동 편을 해서 그런 스트레칭을 1차적으로 하고 나서 우리가 이제 2차적으로 근력 운동까지 하면은 좀 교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손은 W자를 유지해주고 그 상태에서 손목하고 팔꿈치가 이게 일자 라인을 유지해준 상태에서 어깨 올라가지 않게 조심하고 그 날개뼈끼리 붙는다는 느낌으로 10초 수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이번에는 한 가지 더 추가해서 W자 한 상태에서 날개뼈를 딱 붙이고 수축을 시키고 턱을 살짝 당긴 상태에서 뒤쪽으로 목을 젖혀볼게요. 그 상태에서 천천히 쭉. 그래서 거북목이신 분들은 이 턱이 당겨지기가 힘들어요. 목 뒤쪽이 굉장히 타이트하고 턱이 당겨지지 않고 턱이 좀 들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턱을 조금 수평으로 몸쪽으로 턱을 좀 당겨주시면서 뒤쪽으로 목을 좀 넘기는 동작이 좀 필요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경추의 커브를 좀 만들어줄 수가 있으니까 그 하나의 방법으로 하고, 네, 자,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등이 굽는다는 것도 같이 온다고 했는데 그래서 흉추를 좀 피는 걸 먼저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번에 엎드리신 상태에서 팔을 한번 대자로 한번 뻗어볼게요. T자 모양으로 쭉 뻗어주고 거기서 턱을 살짝 당겨서 그래서 어깨 정도 레벨에만 딱 고개를 들 수 있게끔, 여기서 고개를 또 너무 많이 들게 되면은 요추부에 허리에 자극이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 흉추 쪽, 등 쪽에 좀 자극이 될 수 있게끔 잡아주시면 되고요. 이때 뭐 승모근이나 어깨 쪽에 근육을 너무 쓰지 않게끔 좀 힘을 빼게 해주고, 그래서 손목을 한 2cm 정도만 살짝 띄워볼게요. 자, 이렇게 했을 때 어깨가 으쓱 올라가지 않고 여기 힘이 들어가지 않는 걸 유지해주고 등 쪽에 힘을 충분히 느끼는지 자극을 해볼 거예요. 등은 워낙 늘어지고 약해져 있는 근육이기 때문에 자극을 못 느끼실 수 있어요, 처음에는. 그래서 이런 뇌와 그 근육 자극에 연결이 아직 안 됐다고 보시면 돼서 스위치가 켜질 수 있게끔 조금 이게 홀드를 해서 자극을 한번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괜찮으시면 이제 내려보시고 다시 해서 다시 올려주고, 여기서 딱 머리를 딱 고정한 상태에서 손만 내렸다 올렸다 해볼게요. 자, 내리고 다시 올려주고 내리고 올려주고, 그래서 뭐 중부승모근, 하부승모근이라고 하는 좀 등 쪽의 근육을 한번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와 이제 연장선인 W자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손목 팔꿈치를 구부려서 이 W shape를 만든 상태에서 손목하고 팔꿈치를 수평을 유지해서 그대로 2cm만 살짝 띄워볼게요.
보통 여러분들이 이제 하실 때 15개에서 한 20개 정도, 한 2세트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힘드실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손바닥을 가슴 옆에 딱 둔 상태에서 어깨 마찬가지 내리고 손바닥을 바닥에서 떼는 순간 이 광배근 쪽이나 등 쪽에 조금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등 쪽에 자극을 느끼고 다시 내리고 다시 한번. 아까 제가 이 거북목이신 분들은 턱이 좀 들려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턱을 좀 당기는 연습을 먼저 해볼게요. 이렇게 누워있는 상태에서 턱을 지그시 바닥 쪽으로 한번 눌러볼 거예요. 자, 이랬을 때 꼭 또 막 턱을 막 너무 막 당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턱을 살짝만 한 10초 정도 당기고 있으면은 이 목 쪽에 부담 없이 당기실 수 있을 거예요. 다시 힘 빼고 다시 한번 턱 지그시 눌러주고, 그랬을 때 이거는 한 10초씩 한번 느낌을 느껴보고 한 3번 정도 잡아보고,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팔꿈치를 한번 구부려보고 턱을 당긴 상태에서 팔꿈치까지 바닥을 눌러줄게요. 그리고 10초 하나, 여기서 배꼽도 살짝 허리 쪽으로 당겨볼 거예요. 둘, 셋, 넷, 다섯, 힘 빼고 다시 한 번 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번에는 실제로 고개를 드는 걸 해볼 건데 이게 저희가 원하는 게 결국은 목의 커브를 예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다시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방금 했었던 턱을 살짝 당겨놓고 고개를 살짝 들어볼 거예요. 이랬을 때 눈동자, 시선은 아래쪽을 향하게 하고 혀끝으로 앞니 뒤쪽을 밀어줄 거예요. 네, 그리고 내릴 때 천천히 턱을 당긴 상태에서 뒤쪽으로 떨어뜨리고, 이걸 해보시면 아, 내가 머리가 이렇게 무겁구나 그런 것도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고개 살짝 띄워주면서 시선 아래쪽 혀끝으로 밀어주고 내릴 때도 천천히 당겨주고, 이거 한 10번씩 2세트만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에는 하부경추에서 좀 커브를 좀 만들어 볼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수건 같은 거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수건 면을 하부경추 4, 5, 6번 레벨에 대고 일단 잡은 상태에서 딱 고정을 이 면으로 딱 목을 고정해 놓고 턱을 지그시 당겨주고 그 상태로 뒤로 넘어가 볼게요. 그래서 이 풀 레인지, 이 최대 가동 범위는 올렸을 때 코와 이마가 수평이 되는지 그 정도까지 넘어가면 되거든요. 그래서 다시 내려보고, 처음부터 물론 그렇게 다 넘길 필요는 없고 가능한 상태에 조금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고정을 해서 하부 경추는 딱 어느 정도 딱 눌러 놓으면서 턱을 당기면서 뒤쪽으로 목이 넘어갈 수 있게끔. 네, 이러면서 이제 아래쪽에서의 이런 커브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, 우리가 여기서 추가로 회전까지 한번 더 해볼 건데, 이 잡은 상태에서 오른손을 이렇게 잡고 이 턱 밑으로 해서 이게 그대로 약간 회전까지 줘볼 거예요. 네, 손을 이용해서 약간은 고개를 돌린다는 느낌도 있고 목이 뒤로 젖혀지면서 약간 회전이 되게끔.
다시 잡고 왼손은 딱 그냥 잘 여기 딱 눌러서 딱 고정을 하고 있고, 거기서 얼굴을 좀 밀듯이 쭉 턱 밑에서 쭉 젖혀지면서 회전까지 가져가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견갑대를 잡고 흉추, 등을 좀 피는 것부터 해서 목 운동을 몇 가지 알아봤는데요. 이 정도만 하시더라도 목이 훨씬 더 개운하고 좀 편하게 돌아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스트레칭에 이어서 2탄, 근력 운동까지 하시면은 거북목에 대해서 조금 이제 해방이 될 수 있으니까 한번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양한 질환들을 가지고 또 찾아뵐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을 달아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